경남지방에도 폭염이 쏟아지면서 연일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처럼 바람이 조금 부는 날은 낫다고 하지만 잠들기 어렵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진해루 현장에 나가 있는 중계차 연결해 현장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송민섭 기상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진해루 근처 바닷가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 진해루 근처 바닷가에는 더위를 식히기 위해 산책을 하러 나오신 분들도 많고요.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벌써 나흘째 경남 모든 시군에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이렇게 낮 동안 쌓인 열기는 밤까지 이어지면서 열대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벌써 열대야의 기준 기온인 25도를 넘어서고 있는데요. 현재 경남의 기온은 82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습도도 80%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곳 진해루 근처에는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바다와 함께 가벼운 산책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운동을 하면서 더위를 온몸으로 이겨내는 분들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달빛 아래 은은하게 비추는 진해 바다가 한여름밤의 정취를 더하고 있습니다. 목요일인 내일도 더위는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창원의 낮 기온 33도, 진주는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또 대기 불안정도 지속되면서 소나기 예보도 들어와 있습니다. 오후 한때 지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해루에서 전해드렸습니다.